전신질환이 생기거나 잇몸 질환이 생겨가지고 망가지기가 너무 좋은 시기이기 때문에 요때의 관리가 진짜 중요합니다. 안녕하세요. 치아구조대 구강외과전문의 홍동환입니다. 오늘은 중년의 치아 관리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이제 중년인데 중년분들이 잇몸 관리가 쉽지가 않아요. 특히 바쁘신 분들이 더 그렇습니다. 제가 이제 환자분들 중에 오면 치아가 안 좋은 분들일 때 되게 바쁘게 사셨는 것 같습니다 라고 하면 정말 열의 열은 맞다고, 그리고 요새 좀 피곤한 일 있으시다 그러면 열의 열은 맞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열심히 인생을 살고 계신 분들이 중년에 제일 많죠. 그리고 가족들도 부양해야 되고 이런저런 스트레스, 위아래로 치는 스트레스도 많고 하다 보니까 이제 중년일 때 치아가 진짜 잘 망가집니다. 그때를 잘 넘기면 이제 노년에는 오히려 관리를 잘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때에 대해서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년의 치아가 왜 관리가 쉽지가 않느냐. 첫 번째는 시간이 부족합니다. 왜냐하면 바쁘잖아요. 사회생활 해야 되지, 집에 가면 애들하고 놀아주는 거는 좋은 일인데 어쨌든 집에 가면 또 집안 일을 또 해야 되는 거고, 그리고 또 나름대로 막 뭐 이것저것 생각하다 보면 또 사회생활도 하다 보면 또 술도 먹고 하다 되잖아요. 그러면 바쁘다 하다 보니까 치아 관리 쪽에 신경을 좀 소홀하게 됩니다. 그만큼 다른 시간에 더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스트레스. 스트레스가 많죠. 기본적으로 가족들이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도 있지만 가족 자체가 스트레스가 될 수도 있고, 직장도 마찬가지죠. 직장이 너무 즐거우면 직장 자체가 하나의 자아실현이 될 수도 있지만 그 자체가 또 스트레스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스트레스를 가장 많이 받는 시기가 중년이 아닐까 합니다. 그리고 정보가 부족하죠. 정보의 부족이라고 하는 거는 별거 없습니다. 이게 요새는 유튜브도 많고 이런저런 많은데 예전에는 치아 잘 닦는 게 어떤 거냐. 그래서 중년의 분들이 이런저런 보조제에 의존을 많이 하죠. 그러니까 약을 먹거나 그런 걸 통해서 좀 개선을 하려고 하는데 정작 내 상태에 맞는, 나한테 맞는 치아 관리에 대한 정보는 실제로 부족하죠. 왜냐하면 병원 가는 시간도 없고. 그렇기 때문에 요 세 가지, 이렇게 스트레스, 시간 부족, 정보 부족, 요 세 가지 때문에 요새 중년분들의 치아가 잘 망가지는 경우가 많아요. 이런 경우에 관리가 왜 중요하냐. 관리를 하지 않으면 일단 이빨이 지저분하죠. 치석이 생깁니다. 치석이 생기면 사회생활이 힘들어져요. 냄새가 나니까. 두 번째는 이제 흔들리기 시작하고 피가 나기 시작해요. 흔들리고 피가 나기 시작하면, 실제로는 흔들리고 피가 나면 양치를 더 세게 해야 돼요. 꽤 많은 사람들이 안 합니다. 겁나서, 피가 나니까. 그러다 보니까 악순환이 반복되는 겁니다. 그래서 잇몸질환 같은 것들이 잘 생겨요. 근데 그거를 예방을 해야 되는데 그거를 못 합니다. 그리고 전신질환이 좀 생기기 시작합니다. 20대야 내 몸이 망가질 거라 생각 전혀 안 하죠. 근데 이제 30대, 40대가 되고 나면 이제 혈압이나 당뇨 혹은 이제 그런 여러 전신질환들이 이제 몸을 덮치죠. 네, 덮치면서 관리가 잘 되는 분들도 많지만 요새는 관리가 안 되는 분들도 많거든요. 그래서 갑자기 뭐 애 낳고 나서 갑자기 치아가 망가졌다, 혹은 어느 순간 갑자기 망가졌다, 뭐 40대가 되는 순간 갑자기 치아가 흔들리기 시작했다, 나 엄청 좋았는데, 이런 말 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아요. 중년이 됐을 때 아까 말했던 것처럼 그렇게 전신질환이 생기거나 잇몸 질환이 생겨가지고 망가지기가 너무 좋은 시기이기 때문에 요때의 관리가 진짜 중요합니다. 관리 방법이 어떤 게 있느냐를 보면 제일 중요한 건 양치질이죠. 양치질을 통해서 여기 있는 치석이 생기기 전에 유지하는 것도 중요하고, 그 다음에 아까 말했던 것처럼 양치질은 피가 나는 데엔 더 해야 됩니다. 더 해가지고 피를 쫙 내버리고 나면 처음에 한 하루 이틀은 불편하겠지만 한 3, 4일 정도 지나거나 일주일 정도 지나면 확 좋아지는 걸 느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정기적인 치과를 와야 돼요. 치과를 뭐 자주 올 필요 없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항상 환자들에게 하는 말이 웃으면서 와요, 웃으면서 나가요. 울면서 오면 결국 울면서 나갑니다. 그러니까 항상 그냥 괜찮을 때 약간 정기적으로 그냥 미용실 간다 생각하고 오시면 제일 좋아요. 그냥 와가지고 웃으면서 와서 입 깨끗하게 하고, 요새는 어떤 병원들에서는 스파라고도 하더라고요. 구강 스파. 그러니까 그런 식의 생각을 하시는 게 좀 더 마음이 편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안 아플 때 와가지고 정기검진을 잘 받고 나면 괜찮아요. 그리고 식사, 그다음에 그런 영양분, 그런 것들이죠. 잘 먹고 이가탄 뭐 이런 것들은 별로 권하고 싶지 않습니다. 그거는 외국에서는 판매 금지된 것도 있고 하니까 굳이 비싼 돈을 주고 이가탄을 하는 것보다는 그 돈으로 맛있는 거 먹고 좀 푹 쉬고, 그리고 정기적으로 치과를 오는 것이 훨씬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스트레스는 어떻게 할 수가 없죠. 스트레스를 줄이거나 이렇게 할 수는 없는데 조금 관리는 하시긴 하셔야 됩니다. 그거는 뭐 치아뿐만 아니라 정신 건강에도 모두 도움이 되니까. 자, 정리를 하면 중년이 기본적으로 치아가 굉장히 망가지기 쉬워요. 스트레스, 시간 부족, 정보도 부족하고 생기기 좋지만 그냥 별거 없습니다. 양치질 잘하고 치과 잘 오면 돼요. 그 두 개만 잘해도 나머지는 치과에서 알려줄 겁니다. 상태에 맞는 관리 방법이라는 것도 알려줄 거기 때문에 그 두 가지만 딱 기억하셔도 충분합니다. 요 중년의 시기만 지나면, 바쁜 시기만 지나면 약간 여유 있는 시기가 옵니다. 그럼 그 여유 있는 시기가 되면 얼마든지 쭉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요 시기를 제가 드리는 정보를 바탕으로 잘 넘어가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상 치아구조대 홍동환이었습니다.